이천십일 년 디시인사이드 미스터리 갤러리에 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개인 경험담처럼 보였지만 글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지금까지도 레전드 가발 사건이라 불리며 인터넷 괴담 사이의 대표적인 전설로 남아있습니다. 글쓴이는 베라대장이라 불리는 닉네임을 쓰던 유저였습니다. 그는 가족 전체가 같은 현상을 겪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단순한 꿈이 아니라 매일 새벽 되풀이되는 체험이었죠.
니들 귀신 믿냐? 난 한 번도 가위에 눌린 적이 없는데 어제 처음으로 가위에 눌렸어. 나만 그런 줄 알고 신기해했는데 누나가 엄마한테 가위에 눌렸다고 우는 거야. 근데 부모님도 가위에 눌렸다고 하더라. 같은 시간에. 지금 잠자기 너무 무섭다. 귀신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 같은.
이 글에 즉각 반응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닉네임 깔롱. 그는 마치 사태를 알고 있는 듯 단호하게 충고를 남깁니다.
베라대장 이 글 본다. 한 가족이 전부 가위에 눌리고 이상한 일이 일어나면 당장 그 집을 떠나라. 집이 문제일 수도 있다. 혹시 최근에 새로 가져온 물건이 있나? 있으면 절대 버리지 말고 반드시 태워라.
누나가 인모 가발을 그저께 샀는데 문제 있나?
깔롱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이 겪는 모든 기이한 현상의 근원이 바로 그 물건이라 단정했습니다.
가발 태워버려 당장. 가발이 문제였네.
그런데 상황은 점점 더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아파트 내부, 외부의 소리가 닿을 수 없는 공간에서 글쓴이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체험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인데 내 방에서 계속 계곡 소리가 들린다.
실내에서 계속 계곡물이 흐르는 듯한 소리를 듣는다는 황당한 주장. 그러나 깔롱은 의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이미 원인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댓글 쓸 시간이 없어. 당장 그 가발을 태워라. 땅에 떨어진 머리카락도 전부 고무장갑으로 잡아서 태우고 그 고무장갑조차도 태워야 된다.
그러나 정작 가장 중요한 순간 상황은 더 기묘하게 흘러갑니다. 태워버리려 했던 그 가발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가발을 태우려고 했는데 거치대에 있던 게 사라졌다.
깔롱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머리카락 그 자체가 문제라며 한 가지 섬뜩한 말을 남깁니다.
가발이나 모발 이식 같은 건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 머리카락에는 사람의 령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깔롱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추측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체험담을 꺼내놓으며 글쓴이에게도 같은 위험이 다가왔다고 말했습니다.
초등학교 때 부산에서 올라와 이사한 집에서부터 모든 게 꼬였어. 사 년 후 새 집으로 이사가고 나서야 일이 잘 풀렸는데 알고 보니 부모님 방은 예전에 살던 할머니가 돌아가신 방이었다. 엄마 아빠가 여행 가시고 그 방에서 잘 때 귀신이 얼굴을 덮쳐오는 꿈을 꿨어. 이 년 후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갔을 때도 귀신이 느껴졌지. 주의할 점은 귀신이 내 침대에 있다고 느껴지는 순간 그 집은 쓰면 안 된다. 침대에 귀신이 있다는 건 그 집을 자기 소유라고 생각하는 거다. 그래서 결국 해를 끼친다.
이 발언은 단순히 겁주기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깔롱은 자신이 겪은 실제 사례를 통해 지금 글쓴이 가족이 마주한 상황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경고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사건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베라 대장의 어머니는 누나와 똑같은 꿈을 꾼 것입니다. 꿈속에 나타난 사람의 이름은 임진욱. 그 인모 가발의 주인이 임진욱일 거다. 혹은 임진욱에게 피해를 입은 여성이 그 가발의 머리카락의 주인일 수도 있다. 깔롱은 가발의 주인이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한을 품은 존재일 수도 있다고 본 겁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단호하게 경고했습니다.
다른 집이나 모텔에 가서 자는 짓은 절대 하지 마라. 밤을 새서라도 가발을 꼭 찾아내라.
베라 대장은 또다시 글을 남깁니다. 그리고 이번엔 가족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시작됐다고 했습니다.
누나가 발목을 삐끗했습니다.
너희 가족에게 귀신이 해를 주기 시작했다. 이걸 이제 기도로 끝날 일이 아니다. 꼭 가발을 찾아야 해. 혹시 다른 물건인가 했는데 가발이 사라진 걸 보니 확실하다.
가발은 보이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집안에는 끊임없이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가발은 안 보이고 머리카락만 몇 가닥 떨어져 있어.
가발이 이동하는 것 같다. 그 머리카락이라도 당장 태워야 된다. 빨리 가발을 찾아서 태워라.
깔롱은 결국 직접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런 건 불교식으로 스님을 불러 해결하는 게 제일 빠르다.
하지만 베라 대장의 가족들은 모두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그들은 스님 대신 목사를 부르기로 했습니다.
내일 목사님이 집에 오셔. 기도도 해주시기로 했어. 가발도 그때 정리하기로 했다.
베라대장 이글 본다. 내일 아침 목사님과 집에 가라. 집에 들어가면 평소와 다른 느낌이 날 거다. 아마 목사님도 느낄 것이다. 혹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면 꼭 스님을 데리고 와라. 한 맺힌 가발이 계속 움직일 거다. 아마 낮에는 못 움직이니 낮에 꼭 찾아서 태워라.
하지만 그날 밤 사건은 가족 내부의 갈등으로까지 번져갑니다.
아버지가 어머니와 다투시고 이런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화를 내며 혼자 먼저 집에 갔어.
절대 그 집에 혼자 들어가게 하지 마라. 아마 그 일을 누군가에게 알리거나 가발을 제거하려는 걸 귀신이 눈치챘다. 가발에 붙은 귀신이 의도한 일일 수도 있다.
결국 베라 대장은 아버지와 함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침대 밑에서 마침내 가발을 찾아냈습니다. 그 가발은 이미 일부가 탄 흔적이 있었고 마치 스스로 불에 탄 것처럼 보였습니다. 깔롱은 귀신이 화가 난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가발은 급히 태워졌습니다.
조금은 안심된다. 하지만 내 몸 상태가 좋지 않다. 내일 갤러리에 내가 없으면 나는 더 이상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그러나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베라 대장은 가발을 사진으로 남기려 했습니다.
한 시간 전쯤에 미스테리 갤러리에 가발 사진을 올렸어. 그런데 지우려 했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사진이 이미 삭제되어 있었다.
그 사진 당장 지워. 그걸 왜 찍었냐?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건지 아냐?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저장했으면 지금 당장 삭제해라.
사건이 끝난 지 이 년이 지난 이천십삼 년 베라대장은 다시 글을 남겼습니다. 그는 여전히 당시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조차 힘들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년 전 가발 사건 생각도 하기 싫은데 아직도 언급이 되냐? 다행히 당시 내가 올린 사진은 없지만 개드립에 올라온 사진은 누가 올린 거냐? 진지하게 자삭 부탁함.
이천십오 년 사건 발생으로부터 사 년 뒤 베라대장은 또다시 짧은 글을 남깁니다. 이번에는 사건의 또 다른 당사자 깔롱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사건 이후 깔롱이랑 연락하고 지냈었음. 지금은 더 이상 이 세상 사람이 아님. 더 논란 없었으면 좋겠음.
그의 말대로라면 깔롱은 이미 세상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사건 직후 내일 갤러리에 내가 없다면 나는 더 이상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했던 깔롱의 마지막 글. 그 불길한 말은 결국 현실이 된 걸까요? 머리카락에 깃들었다는 영혼, 사라졌다 나타나는 가발, 그리고 꿈속에 반복적으로 등장한 이름 임진욱. 어느 것 하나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는 요소들만 남긴 채 사건은 기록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끝난 걸까요? 만약 머리카락에 누군가의 기억과 한이 남아있다면 우리가 무심코 쓰고 버리는 그 작은 물건 하나에도 여전히 누군가의 흔적이 깃들어 있는 건 아닐까요?